자기야, 여기가 오마카세 집이야?
여기 엄청 맛집이래.
환경도 굉장히 쾌적하네. 5성급 호텔에 와 있는 것 같아.
You're right.
<laughs>
안녕하세요. 셰프 데이비드 오입니다. 저희 PC방 오마카세를 찾아주셔서 대단히 감사드립니다. 식전 에피타이저 먼저 준비해드리겠습니다. 에피타이저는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Seafood.
Seafood 너무 좋은데요?
Hard 한 식감과 깊은 풍미가 일품인
Squid short leg.
먼저 준비해드리겠습니다.
Squid short leg라면
오징어 쇼다리요.
쇼다리, you're right.
셰프? 혹시 소스는 따로 없나요?
이미 조미가 되어 있는 식품이라서요. 소스는 따로 없습니다.
셰프, 짭짤한 거 보니까 간장 베이스군요.
사카린 나트륨.
베이스입니다.
아, 그래서 익숙하면서 깊은 맛이 나는군요.
You're right. 근데 셰프, 이 오징어 어디서 잡은 거죠?
East Sea.
동해에서 잡은 겁니다.
국내산이군요.
아니요, 중국산이요.
동해라면서요.
중국의 동해.
아, 우리나라로 치면 서해군요.
You're left.
이제 메인 요리 준비해드리겠습니다. 오늘의 메인 요리는
Mix with right hand. Mix with left hand.
공법으로 만들어진 팔도 비빔면이라는 요리입니다.
공법 이름이 굉장히 특이하네요.
오른손으로 비비고 왼손으로 비볐다는 뜻입니다.
악상이 떠올라요.
악상이요?
와, 브라보! 기립박수가 절로 나와. 역시 버클리 음대 출신이야.
대단하시네요.
Welcome.
Welcome이요?
You're welcome.
비빔면과 같이 곁들여 드실 수 있게 만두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셰프, 이 만두는 쪄서 만든 건가요?
돌려서 만든 겁니다.
돌려서?
전자레인지.
쪄서 만든 게 아니라 빗으로 째서 만든 거군요.
You're right.
같이 드실
Grape juice.
따라드리겠습니다.
Oh,
아우, 신선해. 역시 과일은 제철에 먹어야 돼.
you're right.
어떻게 음식이 입맛에 좀 맞으셨나요?
너무 맛있었어요.
이 정도 quality면 PC방에서 세끼 해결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미 많은 분들께서 그렇게 하고 계십니다.
그럼 나도 날 잡아서 한번 해봐야겠다. PC방 새끼.
언제든지 환영합니다.
혹시 흡연실이 어딨죠?
뒤쪽으로 가시면 준비되어 있습니다.
Honey, 흡연실 저기에 있대.
그럼 나는 after dinner smoke 좀 하고 올게.
식후땡이요.
You are right.
뭐 하는 거야, 병신들.